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미리 하루 땡겨서 새해 인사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제발 새해는 복을 많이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열세 번째이자 마지막 시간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제가 이렇게 시리즈로 강해 설교를 준비할 때에 그 시작은 오늘 본문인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에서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즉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하다가 제 가슴에 확 꽂힌 말씀이 이 말씀이었는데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성령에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던 것은 곧 이때라. 그 다음에 눈에 들어왔던 것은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 주사랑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를 단회적으로 한두 번 해서는 좀 가볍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성경 전체를 연구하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어디에 있을까 찾다 보니 구약의 오대 제사, 다윗의 장막, 그리고 오늘 마지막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의 시리즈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어떤 사람일까 연구했고요. 그 결과 좋은 결과들을 저는 찾게 되었는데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마 신앙생활을 조금 하신 분들은 이 말씀을 잘 아실 겁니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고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에 대한 가이드 역할을 하며 나침반 역할을 하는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유명한 말씀, 그리스도인이라면 다 알고 있는 이 말씀을 예수님은 누구에게 하셨습니까?
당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들 아니었습니다. 제자들 아니었습니다. 일반 대중들 아니었습니다. 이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은 단 한 명이었습니다. 바로 우물가에서 만난 사마리아 여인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사실에서 몇 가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를 찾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제일 먼저 찾은 사람은 바로 사마리아 여인이었습니다. 두 번째, 사마리아 여인은 왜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일까? 라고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이 여인이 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인가? 이 여인이 당한 당시의 상황, 형편, 그 이유를 잘 모르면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가 왜 이 여인이었을까를 우리는 생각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이 어떤 상황이었고 왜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인가를 오늘 한번 성경을 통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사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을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였느니라.
신앙생활을 좀 하시고 성경을 좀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시 유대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부류의 사람들은 그들을 지배하고 있었던 로마 사람들보다 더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습니다. 왜 이들을 싫어하게 되었을까요? 가장 표면적인 이유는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고 앗수르의 국제정책을 통하여 그들은 혼혈민족이 되었습니다. 피가 섞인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수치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상종하지 않았고 유대와 사마리아와 갈릴리 이 중간에 사마리아가 있는데 그 두 지역을 지나갈 때 유대 사람들은 기분 나쁘다 하여 상종치 않는다 하여 일부러 먼 길을 돌아가는 그런 정도로 감정이 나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에서 사역하시다가 갈릴리로 돌아갈 때에 다른 일반적인 유대인들의 어떤 우회도로를 행하여 가는 것이 아니라 곧바로 사마리아를 지나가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말은 그냥 지나쳐 가자라는 말이 아닙니다. 반드시 이곳을 거쳐 가야겠다라는 주님의 의지가 담긴 말씀이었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내가 이곳을, 이곳을 사마리아 지역을 반드시 지나쳐 가야겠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일반적으로 가는 도로를 지나쳐 가지 않고 꼭 사마리아를 거쳐가야 됐으며 또 사마리아에서 꼭 만날 사람이 있는 그런 소중하고 귀중한 중요한 인물, 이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성경은 이 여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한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예수님은 유대 땅에서 사마리아로 오는 가는 과정 속에서 피곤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물가에 잠시 쉬고 있었고 제자들은 먹을 것을 찾으러 동네에 들어간 상황에서 한 여인이 마침 우물가에 물을 뜨러 왔습니다. 우물, 우물가에 물을 뜨는 두레 그가 없었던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물 한 잔 달라 하였죠. 그 이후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이 여인이 다섯 번 결혼하였고 현재 사는 여섯 번째 이 사람은 남편이 아니다. 결혼을 했거나 동거생활을 했거나 하여튼 이런 상태였던 여인이었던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이 사마리아까지 굳이 방문해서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를 찾는데 왜 이런 여자지? 왜 이런 사람을 찾을까? 의아해, 의아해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성탄절날 시몬이라는 사람을 함께 나누었죠. 의롭고 경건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며 성령이 충만한 사람. 보통 상식적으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이며 이런 사람이 정말 중요한 인물 아닙니까? 그런데 너무나도 의외의 사람을 찾았었던 겁니다. 우리는 왜 예수님께서 굳이 사마리아까지 가서 사마리아에서도 정말 낮고 천한 이 여인을 만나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라 하셨을까? 어, 첫 번째로 이 여인은 지금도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결혼과 이혼을 다섯 번이나 반복한 여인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정상적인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이 사마리아 여인을 생각하고 해석할 때에 이 여인을 음란한 여인, 남편을 밥 먹듯이 갈아치우는 이런 여인, 문제적 여인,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당시 시대는요, 여자가 마음대로 이혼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없던 시대입니다. 내가 남편과 헤어지고 싶다고 해서 이혼합시다, 도장 찍어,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이혼은 철저하게 남자 주도하에 남자가 여자를 싫으면 버리는, 그래서 이혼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은 절대로 자기 의지로 이혼을 하고 결혼을 한 것이 아닌 듯 싶습니다. 철저하게 남자에게 버림을 받아 이혼을 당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왜? 라는 질문이 생깁니다. 왜 이 여인은 이혼을 이렇게 반복적으로 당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계속해서 했을까? 성경은 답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당시 시대적 정황으로 봤을 때 가장 큰 이유는 이런 이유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것은 경제적인 이유였을 것입니다. 당시 여인 혼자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요즘처럼 장사를 하거나 직장에 다니던 그런 시절이 아니었습니다. 절대적으로 남자에 의해서 경제적 필요를, 그 욕구를 충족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여인이 결혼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먹고 살고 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여인을 창녀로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거꾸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창녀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결혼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무려 다섯 명의 남자가 어? 창녀와 결혼하겠다고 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정상적인 해석이 아닙니다. 다른 건 몰라도 분명한 것은 이 여인은 세상에 의지할 데가 없기에 오직 남편만 의지하였고, 그러다 보니 결혼이 너무나도 반복제, 반복되어 살았던 비운의 여인인 듯 싶습니다. 그 증거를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사 장 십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성품과 또 네게 물 주는 자가 아닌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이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죠. 물 좀 달라고 했어요. 근데 사마리아 이 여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유대인 남자가 어떻게 사마리아 사람들한테, 사마리아 사람이 나에게 말을 걸고 물을 달라고까지 부탁을 합니까? 이 말은 뭐예요? 빈정상한 거예요. 재수 없다는 거예요. 당신도 우리 상종도 하지 않으면서 나한테 말까지 걸고 지금 물까지 달라고 하니 이 여인의 생각은, 생각은 뭘까요? 젊으신 예수님께서 지금 뭐 유혹하는 건가? 그렇게까지 해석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 여인의 형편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너가 내가 누군지 알았다면 지금 나한테 구하였을 것이다의 이 여인의 형편을 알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요. 그녀는 오직 세상만 바라봤습니다. 육적인 것, 사람만 의지했습니다. 지금 그녀에게 사실 가장 필요한 것은 주님이요 하나님이요 물을 달라 한 바로 그 예수님이었습니다. 근데 그 여인은 몰라보고 자기의 가장 필요함을 채워줄 수 있는 분을 몰라봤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여인은 사실 육적인 목마름, 즉 세상적 목마름에 메말라가고 있었고 더 나아가 영적인 목마름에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말할 것도 없고 사람과의 관계도 완전히 무너진 상태, 절망의 상태였습니다. 사실 사마리아 사람들 가운데 가장 메마른 사람, 가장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선물인 예수가 가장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비참한 그 자태, 그 자체였던 것이었습니다. 스스로 생각하기에 나는 수없이 남자에게, 남편에게 버림을 받았어. 세상으로부터 버림을 받았어. 하나님에게도 버림을 받았다 여기며 절망 속에서 늘 불안불안하게 외롭게 쓸쓸하게 살았던 여인이었습니다. 주님의 이야기를 들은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입니다. 시작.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하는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라.
주님께서 그 여인의 실체를 밝히자 보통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당신네들은 어? 예, 예배할 때가 예루살렘 밖에 없다. 우리는 이 산에서 드리는 것이 맞다 생각하는데 이 말은 뭐예요? 여인은 이 산에서 예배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형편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산은 어떤 산일까요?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가서 찾아야 산으로 너를 인도하여 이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그리심산은 하나님께서 축복의 산이라 명명한 곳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에다가 자기들의 성전을 건축했는데요. 문제가 어디서부터 발단됐냐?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시기를 거쳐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제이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아, 우리도 같이 건축합시다. 우리도 도와줄게 했는데 그 당시 유대인들이 이 명령은 우리 유대 사람들만 받은 거니 당신들은 건축에 참여하지 마세요라고 막았던 겁니다. 이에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열받아가지고 계속해서 성전 건축을 방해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인의 갈등은 심화되었고요. 그래? 너희들이 성전을 건축해? 좋아! 우리도 건축할 거야 해서 그리심산에다가 성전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성전을 건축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말씀하신 축복의 산에다가 건축해야지 무슨 예루살렘에 건축해? 그런 어떤 정당성을 부여했던 겁니다. 하지만 유대 사회가 헬라 시대와 로마 사이 중간 시대를 신구약 중간 시대인데 그때의 마카비 혁명으로 인해서 잠시 독립국가를 유지할 때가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의 지도자였던 대제사장 요한 힐카누스는 비씨 백십삼 년에 사마리아를 쳐들어가서 이 그리심산에 있는 성전을 파괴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야, 너희들이 뭔데 여기도 성전이라고 그러냐? 네? 그 이후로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를 갈게 되었고 당 자기들의 성전을 파괴한 요한 힐카누스를 암살합니다. 그로 인하여 사마리아와 유대 사회는 엄청난 적대 관계가 나왔던 것이에요. 그래서 여인은 그러는 겁니다. 성전이 파괴됐지? 난 예배 드릴 데도 없는데 당신들은 예루살렘에만 예배 드린다고 하니 이거 말이 되냐? 이 말은 즉슨 뭐예요? 그녀는 예배를 드리고 싶지만 드릴 처소도 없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싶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 맞나? 하나님은 예루살렘만 계신 것 아니야? 하며 영적으로도 피폐된 상황 속에 있었던 겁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얼마나 이르리라. 이전에 성에서도 만나고 예루살렘에서도 만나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 말씀이 정말 너무 중요하고 위로가 되는 말씀이 내포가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여인을 여자여라고 부릅니다. 여자여라는 이 부름은 그냥 여자이기 때문에 부르는 것이 아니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여자를 존중할 때 부르는 명칭으로 이 여인을 불렀다는 거예요. 이 여인은 한 번도 이런 호칭을 들어본 적이 없었을 거예요.
다 손가락질 당하고, 어? 정말 아픈 상처가 많았던 그런 여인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소중한 대상으로, 귀한 대상으로 존중하게 여자여라고 불러줬어요. 그 다음에 어떤 표현이 나옵니까? 아버지께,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아버지란 말, 흔하게 사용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이 표현, 아무나 쉽게 하는 그런 표현이 아닙니다. 이 아버지라는 말 속에는 엄청난 많은 것이 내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여인은 자기를 책임지고 자기를 보호할 사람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여긴 사람에게 숱하게 상처를 받았고 고통을 받았습니다. 다섯 번의 결혼과 다섯 번의 이혼, 무엇을 말합니까? 이 여인을 진정으로 받아주고 책임져주고 보호해주는 사람이 없었고, 그런 사람을 찾, 찾았던 그런 갈급한 상태의 삶을 살았던 걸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비로소 깨닫게 해줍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당신은 귀한 분입니다. 당신은 당신을 책임지고 보호하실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지금까지 사마리아 여인은 세상에서 어떻게 될까봐, 즉 버림받을까봐, 소외당할까봐 자기 딴에는 온갖 머리를 굴려서 남편을 이혼하면 결혼하고 이혼하면 결혼하고 하며 의지했습니다. 결혼이라는 수단을 통하여 어떻게든 이 세상에서 살아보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언제나 버림받고 소외되는, 그래서 항상 불안케 되는 아픈 결과만 얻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녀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싶어도 유대인의 차별과 부정으로 인하여 자기가 드리는 이 예배가 잘못된 예배가 아닐까 하는 의심 속에서 온전한 예배조차 드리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즉, 이 여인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항상 갈급한 상태. 따라합시다. 갈급한 상태.
그렇습니다. 이 갈급한 상태를 회복할 방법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방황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마지못해 마지못해 생을 겨우겨우 살았던 것입니다. 자신이 회복할 답을 찾지 못한 채, 못한 채 방황할 때에 예수님은 답을 주십니다. 영으로 예배를 드리십시오. 당신의 죽은 영혼을 살리고 잠든 영혼을 일으켜 세우십시오. 그리고 진리 가운데 진리에 근거해서 예배를 드리십시오. 이 말은 누구에게 한 말입니까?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 여인처럼 갈급한 사람을 찾으신 겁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성령의 도움으로 영적으로 살아있는 자가 드리는 예배, 더 나아가 진리이신 예수가 선포되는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사마리아 여인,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 그의 갈급함이, 그의 목마름이 해결된 후 여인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읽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의 그 소리를 듣고 이 여인이 한 행동이 뭔지 아십니까? 사방팔방 뛰어다니면서 우리가 찾는 메시아가 왔다 하며 사마리아 사람들을 전도하는 데 나아갔습니다. 그래요. 이 여인의 갈급함이 해결되자 사마리아를 복음화하는 데 첫 출발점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 후로 이 여인은 영과 진리를 쫓아 예배를 드렸습니다. 자기를 보호하고 책임져 줄 줄, 나, 책임져 줄 남자를 쫓은 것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 하나님을 쫓았습니다. 예수만 의지하는 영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전체 모든 사람들이 이 여인이 이렇게 될 줄 낌새나 차렸겠습니까? 사마리아의 축복의 출발점이 이렇게 비천한 여인일 줄 누구나 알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모릅니다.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자이며 무엇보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때에 갈급한 그 심령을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거예요.
그 어떤 갈급함 없이 여러분들이 예배당에 찾아오셨다? 그러면 여러분은 아무런 소득을 얻지 못할 겁니다. 왜? 영적으로 충전되어지지도 않을 것이며 여러분들이 진리 가운데서 그 진리의 그 은혜를 맛보지도 못할 겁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을 선포하고 아무리 좋은 성경 해석을 통하여 가르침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진리로 드리지 않으니 그 말씀이 귀에 새겨질 리 만무하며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녹아져 내릴 리가 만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급한 여인에게 영과 진리가 선포되자 그 영과 진리가 역사하여 사마리아를 변화시키는데 출발점이 되었던 겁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적으로만 갈급해 하지 마시고 영적으로도 갈급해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갈급함은 부끄러움이 아닙니다. 그 갈급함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은 매일매일 영적인 갈급함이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물 한 잔 안 마시면 버틸 수 있습니까? 생수이신 예수를 마셔야 우리가 이 땅에서 활력을 가지며 영적인 활력소를 느끼며 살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갈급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랜 동안 신앙생활 하다 보면 밋밋해집니다. 그때의 갈급함, 예전의 갈급함은 오간데 없이 형식적으로 치우치고 종교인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렇게 되면 신앙생활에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화석화되어지는 우리의 믿음, 신앙생활을 경계하시고 영과 진리로서 갈급한 예배자로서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 시리즈로 설교하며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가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주사랑교회 그런 자들이 많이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정한 이 땅의 영적인 갈급함이 우리의 갈급함이 되며 이것이 날마다 샘솟는 생수 예수 그리스도를 취득함으로 인하여 기쁨과 감사와 활력이 넘치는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주사랑교회 모든 권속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